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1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며 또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이 말씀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혜롭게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잠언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하는 것은 정직인데요. 1절에 보면 속이는 저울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지만 공평한 추, 그 정직한 추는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저울을 속이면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다 아시고 미워하시지만 결국에는 사람들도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처음에는 속을지 몰라도요, 나중엔 다 압니다. 사람들도 영물이고 사람들도 보면 다 알죠. 이게 아, 이 사람이 속이는구나, 저울을 속이는구나 다 알게 되죠. 그러니까 저울을 속여서 돈 벌겠다고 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 처음에는 좀 이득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더 많은 이제 그 이문을 남기면서 파니까. 그런데 나중에 사람들이 이제 그 발이 끊어지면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은 한순간인 것이죠. 나중에 결국 망하는 길을 스스로 걸어가고 있는 것이 저울을 속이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아무도 그 가게를 가지 않으니 망하게 되는 것인데요.
정직하면 처음에는 좀 많이 이제 이득을 많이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나중에는 믿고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장사할 때도 이렇다면 믿음은 오죽할까요? 이게 단순히 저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 살아갈 때 우리가 이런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어도 누구나 사람을 대할 때 처음에는 거짓으로 대하면 사람들에게 그럴듯하게 보일 수 있지만 나중에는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도 정직하게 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도 그렇습니다. 겉으로만 번지르하고 정말 믿음이 없는데도 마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이제 자기를 속이고 또 사람들을 속이는 믿음의 사람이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믿음을 다 보고 계시죠. 중심을 보시니까. 겉으로 열심인 것 같은 신앙은 그런 이제 속이, 이제 그런 속이 없는 그런 믿음의 모습은 하나님께 은혜를 또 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혜롭지 못한 것이고 결국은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도 정직하고 일에도 정직하고 우리 믿음에도 정직하게 살아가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으로 누리게 되는 그런 평안과 또 지혜복과 또 인도하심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직함으로 우리 모든 일에 정직하고 믿음에도 정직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의인과 악인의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의인은 이웃에게 구원을 얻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이웃에게 어떤 이제 혜택과 구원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11절에 의인의 축복으로 성읍이 흥왕한다라고 말합니다. 의인들이 축복할 때 그 성읍, 사람들, 성읍에 있는 사람 그 성읍이 이제 이렇게 흥하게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10절에 보면 그래서 의인이 형통하게 되면 남들이 시샘하거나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성읍이 다 즐거워하게 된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으로 인하여 이 성읍이 복을 받았으니 그 사람이 잘 될 때 사람들이 다 즐거워해 준다라는 것이죠. 근데 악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악인은 어떻게 하든 남을 빼앗으려고 하고 남을 험담하고, 그러니 의인은 이웃을 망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래서 성읍도 무너지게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결국은 그 악인이 망하게 되고 자기도 망하게 되고 그러면 사람들은 오히려 기뻐서 외친다는 것이죠. 악인 때문에 남들도 망하지만 자기가 망할 때 사람들이 애타하거나 위로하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서 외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악하게 사는 사람, 어리석게 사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삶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아시지만 사람도 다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도 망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흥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요. 또 남도 잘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지해 주실 것이고 또 사람들로 인하여 또 나도 기쁨을 누리고 나로 인하여 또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남을 돕고 축복하는 의인으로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도 칭찬받고 또 나도 그 은혜를 누리고 나로 인하여 내가 있는 곳도 하나님의 복이 가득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에도 정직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하든 또 사람을 대하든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에도 정직의 믿음이 있게 해달라고, 정직의 모습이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사람들에게도 신뢰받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를 통하여 내가 있는 곳이 또 공동체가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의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 저녁에 우리 금요 기도회가 있는데요. 우리 교우들이 함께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이 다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그래서 우리가 그 모습이 믿음의 정직, 또 공동체와 이 나라와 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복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 흘려보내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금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정직하심을 따라 우리도 정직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남을 속이는 일이 없고 또 속임으로 이득을 취하려 하지 않는 우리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 정직하게 하나님을 향한 올곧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또 사람들도 결국은 인정해 주시는, 인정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과 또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그런 정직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있는 곳이 우리의 공동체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복을 흘려보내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 역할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 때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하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복을 흘려보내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